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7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대구은행이 경남은행과 광주은행 인수를 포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남 광주은행 인수전 판도 변화와 함께 지방은행과 지역 금융산업 발전에 큰 변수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은행이 주축이 된 DGB금융그룹이 다음 주 23일로 예정된 경남은행과 광주은행 본입찰에 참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대구은행은 경남 지역 상공인들이 주축이 된 경은사랑 컨소시엄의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DGB금융지주는 대구은행을 통해 경은사랑 컨소시엄에 800억 원을 투자하고 향후 경남은행과 전략적 제휴를 통해 공동상품 개발, 지역 간 금융 네트워크 연결 등을 마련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DGB금융지주가 자진해서 인수 후보직을 내려놓음에 따라 경남 광주은행 인수전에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대구시가 층간소음 예방 시범아파트 8곳을 추가 지정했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4월 구군으로부터 한 곳씩의 아파트를 추천받은 뒤 입주민 설명회와 주민 설문조사를 거쳐 입주민 자율협약 생활수칙을 만들고 자체 층간소음 관리위원회를 구성해 운영에 들어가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대구시가 지난해 전국 처음으로 수성구 지산동 농업맨션을 층간소음 관리 시범아파트로 선정해 운영한 결과 이웃 간 분쟁이 거의 사라진 효과를 토대로 구군별 공모를 통해 한 개소씩 추천받은 8개소의 아파트를 층간소음 예방 시범아파트로 지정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각 시범아파트는 층간소음관리위원회를 중심으로 활동하며 시는 이들의 활동을 모니터링해 우수 사례를 전파할 계획입니다. 경북 김천에서 경남 거제를 잇는 남부 내륙철도 구축 사업 조기 착수를 위해 경북의 4개 시군과 경남 4개 시군이 힘을 합치기로 했습니다. 경남 합천군, 경북 김천시 등 8개 시군 단체장은 16일 김천시청에서 간담회를 열고 남부 내륙철도 사업 조기 착수를 위한 공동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8개 시군 단체장들은 정부가 곧 발표할 제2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수정 용역에 남부 내륙철도 사업을 오는 2015년까지인 전반기 착수 사업으로 반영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김천에서 성주와 고령을 거쳐 경남 합천, 의령, 진주, 거제를 잇는 남부 내륙철도 구축 사업은 기획재정부가 이번 달 중에 한국개발연구원에 의뢰해 예비타당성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겨울 레포츠 하면 스케이트겠죠. 대구 신천 야외 스케이트장이 지난 14일 개장했습니다. 내년 2월 2일까지 51일간 운영될 예정입니다.
신천 야외 스케이트장이 지난 14일 대봉교 하류생활체육광장에 개장됐습니다. 이번에 개장된 신천 야외 스케이트장은 1830제곱미터 규모로 휴게실과 관람석, 화장실도 갖추고 있는데 내년 2월 2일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9시까지며 토요일 및 공휴일은 1시간 연장해 오후 10시까지 운영됩니다. 스케이트장 이용료는 스케이트 대여 비용을 포함해 1시간에 1,000원입니다. 정전 60주년을 맞아 참전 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기 위한 호국영웅 기장 수여식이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6.25 참전용사 호국영웅기장 수여식이 16일 덕혜 경주호텔에서 6.25 참전용사 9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날 수여식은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헌을 기리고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국가보훈처에서 생존 참전 유공자 18만여 명에게 호국 영웅기장을 수여했습니다. 기장은 훈장이나 포장과는 달리 특정한 사건과 업적을 기려 정부에서 수여하는 기념장으로 이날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참전 유공자에게는 시군 주관으로 별도의 전수식을 열어 전달했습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기온이 어제보다 높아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5도, 경북은 4도에서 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경북 내륙과 남해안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